안녕하세요, 랄라예요. 오늘 해볼 게임은 Spranky Merge Master. 스프렁키를 모아 달려볼 거예요. 구독! 비네리아, 가보자. 많이 모아야 강화를 할 수 있으니까. 오, 조심히 다 모으고. 바나나캣 더하기 오! 어, 이거 다 할 수밖에 없지 않나? 빼기 이로 열한 명 데려왔습니다. 강화의 시간. 아무래도 근거리를 많이 배치해서 하면 좋을까요? 오아크스까지 만들었는데 추가할 수 있는 비나리아를 추가하고 합체의 시간입니다. 저 레디랑 클로커가 너무 강해서 도저히 이길 수가 없더라고요. 남은 코인으로도 강화해줄 거야. 이제 스프렁키가 너무 비싸졌어. 많이 추가할 수가 없습니다. 오렌을 추가해 원거리도 강화할 거예요. 이 정도면 괜찮을까요? 제가 삼십일 레벨에서 너무 많이 실패했는데 제발 이번에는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다행이야. 드디어 삼십일 레벨을 돌파했어요. 성공! 삼십이 레벨은 더하기 오 더하기 일 계속 늘려가야지. 열쇠랑 더하기 십. 이 마지막 바나나캣까지 상대하고 나면 일곱 남았군요. 강화의 시간. 제가 오아크스를 한 번 더 강화할 수 있을까요? 레벨을 통과하면서 스프렁키들을 합체해줄 겁니다. 전투 시작! 스카이밖에 없잖아. 이 정도는 문제없지. 삼십일 레벨이 더 어려웠네. 성공입니다. 삼십삼 레벨도 가보자. 모두 데려가야지. 사이로! 오, 지나왔어. 좋았어. 장애물! 제발! <laughs> 아, 열세 명 모두 살려서 도착했습니다. 뭐 이렇게 안 닿을 수 있었군. 합체의 시간이에요. 빨리빨리 강화해줘야지. 남은 친구들도 모두 불러서 합체입니다. 그레이 합체해서 제빈 만들면 괜찮지 않을까? 저기 가놀드가 강하긴 할 것 같은데 우리 근거리 공격 친구들이 힘을 내줘. 역시 오아크스가 강하군요.
성공이에요. 삼십사 레벨도 모두 데려갈 수 없었네. 잘 피해보자. 점프 발판 밟고. 좋았어. 여긴 사이로 들어갈 수 있을까? 어, 좋았어. 여덟이나 살렸다. 강화의 시간. 스프렁키가 굉장히 많이 필요하군요. 그래, 단계가 많이 올라갔으니까 오렌 추가해서 가보자. 저기 클로커랑 가놀드 있지만 괜찮지 않을까요? 역시 <laughs> 저의 승리예요. 좋았어. 행운의 상자. 아, 여기서 코인 많이 얻어야 더 강화할 수 있는데. 삼십오 레벨입니다. 이번 레벨 완료하면 보스전 할 수 있겠죠? 보스전에서 코인 많이 얻을 수 있으니까. 열쇠 가지고 더하기 오. 움직이는 다리도 안돼. <laughs> 조심해서. 아이고, 여덟 명 데려왔습니다. 강화의 시간. 빨리빨리 합체해서 강화해줘야지. 비네리아 합체하고 이쪽이군요. <laughs> 여기. 좋았어. 브로드까지 하나 더 추가할 수 있나? 가봅시다. 가놀드는 괜찮을까? 마지막 가놀드까지 물리쳤습니다. 성공! 보스전이 열렸군요. 스키비디 토일렛 보스다. 이대로 싸워도 괜찮지 않을까요? 뭔가 굉장한 걸 쏘는 것 같지만 제가 더 강합니다. <laughs> 좋았어. 삼백육십칠 케이를 얻었어요. 이 정도면 오아크스도 강화할 수 있지 않을까? 회전! 스핀에서 코인을 얻었습니다. 모두 챙겨가야 해. 더하기 오! 더하기 이! 점프판 다 있는 거겠죠? 어, 여긴 어떻게 피할 수가 없었네. 돌아가는 건 <laughs> 다 왔잖아. 다섯밖에 못 데려왔지만 코인을 많이 얻었으니까 강화를 해주죠. 비네리아 추가해서 합체해주고 제빈 스카이까지 만들었다. 조금 더 만들어야 하는군. 비네리아 합체하고 강화 해줍시다. 더 추가할 수 있죠.
가자! 레디! 가놀드 다음이 레디일까요? 과연 레디를 물리쳤습니다. 다행이다. 삼십육 레벨도 성공이에요. 스프런키 강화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올라갈수록 다음 스프런키를 얻기가 쉽지 않아요. 조심! 피했다. 점프판 더하기 이 해서 도착하면 강화의 시간. 여긴 근거리 공격 친구들밖에 없네요. 그렇다면 자신있지. 오아크스 대 오아크스다. <laughs> 당연히 저희 팀 인원이 많으니까 승리했습니다. 성공! 좋았어. 가보자. 여긴 뭐 양쪽 다 데려갈 수 없겠지? 오, 무서워. 바나나캣 더하기 오에 여긴 조심. 가운데 비네리아를 챙겨서 도착하면 강화의 시간이에요. 오, 레디가 셋이나 있어. 너무 위협적인데? 추가할 수 있는 만큼 추가해서 합체해줍시다. 나도 원거리 추가해서 사이먼 배치해두고 전투 시작! 레디가 너무 강해 보이지 않나요? <laughs> 괜찮을까? 오, 다행이다. 잘 버티고 있어. 다행히 원거리 친구들이 남아서 승리했어요. 큰일 날 뻔했네. 움직이는 발판은 조심해서 오른쪽으로 다 모아가야지. 여긴 오, 지나갈 수 없는 거구나. 조심히 사이로 오른쪽 도착해주면 이제 칸이 부족하구나. 열심히 합체해서 강화해줍시다. 비네리아 합체하고 더 놀 수 없다고? 괜찮을까? 레디까지 있으니까 어, 왠지 <laughs> 이번에도 가뿐하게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성공! 행운의 상자에서 어, 코인 많이 얻은 건가? 이 정도면 다음번에 오아크스 업그레이드 할 수 있을까? 아이코, <laughs> 많이 데려가야 한다고. 제발! 오, 다 얻었다. 이 톱니는? 잉, 다 왔어. 왼쪽으로 선택해서 일곱을 데려왔습니다. 합체의 시간. 코인 있으니까 좀 더 강화할 수 있겠죠?
더 배치해봅시다. 칸이 몇 칸 안 남았어. 이번엔 차례대로 할 수 있겠죠? 오, 드디어 워크스 워크스를 합체해서 미스터 선을 얻었습니다. 아, 너무 귀엽다. 그렇다면 원거리를 추가해서 원거리 친구도 한 번 더 업그레이드 해봅시다. 이렇게 원거리를 다섯을 배치하고 가봅시다. 미스터 선이 가장 강하니까 끝까지 갈 수 있지 않을까? 저쪽 원거리 친구들을 공격해서 승리입니다. 좋았어. 사십 레벨을 완료하고 보스전이에요. 어, 이제 보스전 마지막이다. 마지막 보스는 스키비디 토일렛이었군요. 받아라! 미스터 선의 힘! 금방 끝났네. 좋았어. 사백팔십 케이 많이 얻었으니까 원거리 강화를 위해 출발입니다. 달리는 게임에서 오, 근거리 공격을 데려가니까 얻은 코인으로는 원거리 공격을 살 거예요. 일곱 데려왔습니다. 미스터 선만 있으면 외로우니까 강화해주고 원거리를 추가했습니다. 합체 시간. 더플 합체해서 클로커 합체하면 가놀드가 맞았군요. 이 가놀드 합체하면 레디가 나오는 거겠죠? 열심히 원거리를 추가해줍니다. 아직도 코인이 남았잖아. 좋았어. 더 강화해주지. 남은 돈으로도 오렌을 추가했습니다. 합체의 시간. 원거리를 강화하면 더 강력하겠죠? 어, 끝났다. 마지막 합체를 하고 이렇게 배치했어요. 전투다! 저쪽은 레디랑 가놀드만 있으니까 충분하지 않을까? 오, 안 충분했네. 이럴 수가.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이 좋아요 눌러주시면 블랙까지 강화해보겠습니다. 그럼 안녕.